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사랑하는 모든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에 드디어 아브라함에게 여러분 아들 이삭이 생겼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가 이 이삭을 얻었을 때에 백세가 되었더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고, 그리고 오늘 말씀에 보니까 사라가 이 하나님께서 자신과 또 자신과 함께 있는 사람들을 웃게 하여 주셨다, 기쁨을 얻게 하여 주셨다, 이렇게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아들의 이름이 바로 이삭인 것입니다. 그래 오늘 이 말씀에 보면 여러분 우리가 첫 말씀에 계속해서 강조되는 말씀이 있는데, 오늘 이것을 보면 아, 우리에게 믿음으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이 결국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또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그러므로 이삭이 태어남으로써 문제가 되어진 것은 바로 그 전에 몸종 하갈을 통해서 태어난 이스마엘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는 다시 한번 기쁨이 있는가 하면 또한 근심과 걱정이 또 같이 교차하게 되는 순간을 만나게 되는데요. 오늘 말씀을 붙들면서 여러분 우리의 그러므로 순종을 통해서 얻어진 기쁨과 불순종의 열매로 얻어진 그 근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 교차하게 되었을 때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주님 앞에 나아갈지를 말씀을 통해 발견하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면 먼저 이삭을 얻는 과정에서 계속해서 반복이 되었던 단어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다시 한번 눈으로 읽어보기를 원하는데요. 우리 말씀, 우리 일 절, 이십일 장, 우리 일 절 말씀 또 우리 함께 읽을 때 이십일 장, 우리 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아멘. 또 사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팔 일 만에 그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이삭을 그 후로 이제 얻게 되었다라고 하는 이 말씀이 여러분 결국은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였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약속을 지켜주셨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통해 아들을 주셨고, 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팔 일 만에 할례를 행하였더라. 이렇게 말씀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삭을, 이삭이 태어난 여러분 이 일련의 상황은 가장 중요한 단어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다. 하나님께서 그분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셨고, 그리고 이제 할례를 받은 이삭, 하나님의 말씀대로 또한 준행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이루어진 것을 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이처럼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흔들림이 없고 변치 아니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지 아니하냐라고 우리에게 재차 오늘 본문 말씀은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백 세가 되어서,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누가 과연 아브라함이 이와 같은 일을 할 수 있느냐 말하던 그때에, 그때라도 하나님은 이와 같이 행하셨다. 왜냐? 그분이 말씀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래 또한 이처럼 하나님께서 그분의 말씀대로 행하셨을 때에 여러분 우리 인간 또한 어떻게 반응해야 되느냐? 사 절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할례를 받았더라. 이제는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에 어깃장을 놓고 엇박자를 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때에 그대로 말씀대로 행하였더라라고 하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 이삭이 태어난 그 상황 가운데 이 한마디로 규정해 주자면 바로 이 상황을 우리에게 표현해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 우리 가운데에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졌다. 또 지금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지고 있고 그리고 앞으로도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되어질 것이라고 하는 이런 분명한 믿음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근심과 걱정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이 있기 때문에 그 약속해 주신 그 말씀을 붙들고 주님 말씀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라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세상에서 여느 잡신들을 따라가며 존재하지도 않는 귀신에다가 빌고 있는 사람과의 큰 차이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이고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있고 그리고 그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짐을 믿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두 번째로 우리가 아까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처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여러분 될 것이라고 믿는다고 한다면 우리의 삶의 행동 또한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준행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말씀대로 될 것이라고 고백을 하면서 우리의 행동이 그분이 말씀하신 대로 행하고 있지 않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것이야말로 얼마나 이중적인 삶이겠습니까? 우리가 바라고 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한다고 하면서 정작 현재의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안 하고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것은 말이 되지 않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그분의 말씀을 믿는 자라 한다면 또 그분의 말씀대로 되기를 소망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하루하루의 삶 또한 그분이 말씀하신 대로 준행하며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그와 같은 길을 걸어야, 걸어야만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믿음이라고 이야기할 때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믿음, 이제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인데요. 그 믿음은 여러분 우리 구체적인 아 믿는 마음 이런 뜻이 아닙니다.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구체적인 삶의 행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믿음, 나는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라고 얘기할 때 아, 어떻게든 믿어야지 하는 그 의지를 두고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라고 할 때 믿기를 원합니다라고 고백할 때 주님 말씀하신 대로 내 마음 가운데 의심을 떨쳐버리고 움직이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가 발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이제 이십이 장에 이르면 모리아산에서 여러분 그의 믿음을 인정을 해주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언제 아브라함의 믿음을 내가 이제야 내가 믿는 줄 아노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까? 그가 마음속으로 믿어야지 하는 그런 결단의 마음을 가졌을 때 그에게 그를 믿음의 조상으로 내가 이제야 내가 믿는 줄 알았노라 하나님 말씀하셨습니까? 여러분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믿어야지 믿어야지 하는 그런 결단이나 혹은 마음과 어떤 그런 자기의 의지를 말할 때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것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심지어 자기가 백 세 때 얻은 독생자라 할지, 독자라 할지라도 그를 가져다가 모리아산에 바치라고 할 때에 그 말씀대로 정말 어떻게 보면은 액면 그대로 객관적으로 이해하자면 이해할 수 없는 그런 행동을 하나님께서 명하셨다 할지라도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움직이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의 믿음을 인정하셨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이 기억하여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래 하나님 앞에 내가 믿음의 사람이 되겠다라고 하는 것은 아 어떻게든 그냥 이렇게 어, 맹목적으로 믿는 그런 마음의 의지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명령대로 실천하는 행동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여러분 우리가 주님 말씀대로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분의 말씀대로 우리가 날마다 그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말씀에는 이제 이처럼 이삭이 태어난과 함께 문제가 되는 것이 바로 하갈을 통해서 나왔던 이스마엘입니다. 우리가 어, 마므레 상수리 나무 아래에 있었던 그 사건을 기억한 것처럼 그리고 그때에 어, 이삭이 열세 살이었으니까 이제 이삭하고는 어, 이스, 이스마엘하고는 열네 살 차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이제 이스마엘이 열세 살 때 약속을 받고 이스마엘이 열네 살 때 이제 이삭이 태어났으니까 여러분 이 이제 이삭이 조금 음, 어린 나이, 어린 나이로 이렇게 좀 성장하면 여러분 이스마엘은 여러분 뭐 스무 살에 가까운 여러분 그런 나이가 되지 않았겠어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니까 사라가 이렇게 보관대 어린 이삭을 두고서는 이스마엘이 이렇게 조롱을 하거나 놀리고 있더라 이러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라가 또다시 그 마음에 여러분 시기와 질투가 발동을 하였어요. 그래서 저를 내보내야 할 것이라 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그랬더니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또 근심을 하였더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전에는 이렇게 도망 나갔던 하갈을 찾아가 주시고 그를 다시 회복시키시고 내 주인의 집에 돌아가라 하나님께서 그때는 그러셨는데, 지금 이제, 이제 이 상황 속에서는 하나님께서 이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보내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다만 이 내보내는 것은 쫓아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도 너의 씨, 너의 이제 씨, 씨임으로 이제 그 후손임으로 그를 통해서도 한민족을 이루겠다 말씀하시면서 이제 내보내시고, 그리고 또 생명의 위기가 또 찾아옵니다. 광야하고 사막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다시 돌보시는 사건이 이제 나타나는데요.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참 아이러니한 장면들이 많이 나오는 것은 무엇이냐면, 지금 이 어, 이십일 장의 장면도 굉장히 익숙한 것은 바로 그 이전에 하갈이 한번 도망쳐 나왔던 사건과 굉장히 유사한 상황이 반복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 속에서도 이 어, 굉장히 중요한 사건은 무엇이냐면, 달라진 것이라고 한다면 그때는 하나님께서 다시 주인의 집에 돌아가라 명하셨다고 한다면, 이번에는 거꾸로 이 하갈이 나갈 수밖에 없도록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봐요. 음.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치 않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하갈과 하갈의, 하갈을 통해서 태어난 이스마엘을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것은 변하지 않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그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하는 이 약속도 변하지 않는 것을 봅니다. 예, 오늘 말씀을 보면 아, 그래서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약속은 그대로 있되 이 약속을 이루어가는 데에 어떻게 행하시는 것에 대해서는 아, 이게 때가 있구나. 처음에 때에는 하갈과 이스마엘을 아브라함과 함께 거하게 하고, 이제 이삭이 태어나서 이삭이 성장하기 시작한 때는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보내는 때가 있구나. 이런 것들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참 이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우리가 다시 한번 되새겨 봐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전달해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일까? 특별히 오늘 이 이스마엘은 나중에 활을 쏘는 자가 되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활을 쏘는 자는 여러분 상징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이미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본 것처럼 여러분 요한계시록 말씀에 보면 이제 어 이제 거짓 선지자가, 거짓 전쟁에 이기는 자가 나오는데 그가 바로 활을 쏘는 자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 마지막 우리가 구약 성경에 마곡과 곡의 전쟁을 이야기할 때 그 마곡과 곡의 전쟁을 그치게 할 때 그들의 활을 내려놓게 했다라고 하는 표현이 있어요. 그래서 이 활은 여러분 긍정적일 때보다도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될 때가 훨씬 더 많이 있는 여러분 그런 전쟁 도구입니다. 그런데 이 이스마엘에게 주어진 무게가 활이었다라고 하는데 바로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이스마엘은 이제 우리가 그 전에 우리가 하갈이 처음 도망 나왔을 때 예언받은 것처럼 많은 민족과 다툼이 있고 형제와 싸우게 될 것이라고 하는 예언을 받고 태어나는 아이인데, 이 화살이 결국은 누구에게로 향하게 될지가 여러분 벌써 나타나 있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실제로 여러분 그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어서 여러분 이스라엘이 그 주변 아람 국가들과 지금까지도 전쟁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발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이삭이 주어진가 하면 그를 통해서 기쁨이 주어졌고, 또 이스마엘을 통해서 여러분 이스마엘은 어, 불순종의 열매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하나님 지키시고 또 큰 민족을 약속하셨으되, 그러나 그 불순종의 열매에 대한 아픔은 여러분 남겨두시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아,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불순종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냥 안 지키면 그만이지, 이거 아닙니다. 그 안 지켰던 그 불순종 때문에 나중에 그것이 가시가 되어서 돌아올 때가 있다고 하는 것을 깨닫고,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든 순종하며 살아가며 말씀대로 살아가며 승리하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